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2021년도 12월 29일 전자공시 뜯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만 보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SGC 에너지입니다. 21년도 12월 29일부터 41년도 12월 29일까지며 최근 매출액 대비 46.90%의 수주를 발생시켰습니다. 계약 기간이 길기 때문에 1년에 2.345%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 계약 상대방은 신평택 발전이고요. 신재생 에너지 공급 인증서 매매라고 합니다. 금일은 1.62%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휴먼엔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자공시에서 매출이 찍히고 있는 거는 철강 쪽으로만 찍히고 있지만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코로나 백신에도 테마가 묶인다고는 하는데 제가 아직 확인한 바는 아닙니다. 2021년도 12월 29일부터 22년도 1월 12일까지며 최근 매출액 대비 31.51%의 수주를 발생시켰습니다. 태민철강에 납품을 하며 국내 해상 고철 납품을 계약했다고 합니다. 대북주로도 엮이는 남광토건입니다. 금일은 3.01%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최근 매출액 대비 18.83%의 수주를 발생시켰고요. 코리아 신탁 주식회사에 납품을 하게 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신축공사가 계약이 됐다고 하네요. 다음은 동아엘텍입니다. 21년도 12월 28일부터 22년도 6월 30일까지며 최근 매출액 대비 17.76%의 매출을 발생시켰습니다. 계약 상대방은 LG 디스플레이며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를 공급 계약했다고 합니다. 1.98% 상승 마감을 했네요. 다음은 신세계건설입니다. 17.21%의 매출을 발생시켰고요. KS 평택 부동산 전문 투자형 사모투자 회사에 납품을 하며 평택 포승 물류센터 신축 공사를 한다고 합니다. 0.29% 상승 마감을 했네요. 다음 이슈로 되는 부분은 바로 마이크로 디지탈입니다. 진단키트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매출액 대비 433.14%의 공급 계약 해지가 나왔습니다. 웰리스 메디솔루션 측에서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를 요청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품목으로는 코로나 항체 진단키트 MD젠의 공급 계약에 대한 내용입니다. 해당 수주가 공급 계약 해지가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매출이 그만큼 낮아지게 되고, 그래서 시간 외 하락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시간에 지금 현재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수주가 발생되었기 때문입니다. 2021년도 1월 1일부터 22년도 12월 31일까지며 최근 매출액 대비 155.45%의 매출을 상승시켰습니다. 코로나 항체 진단 키트이며 MD젠 공급 계약입니다. 웰리스와는 다른 회사인데 필리핀 쪽 회사라고 합니다. 현재는 시간 외 상승의 흐름을 보여줘서 지금 현재 최근 매출액 대비 155%의 수주가 발생되었으니까 내일 급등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마이크로 디지털에는 위험 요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위험 요소는 공급 계약 해지라는 부분이 매출액 대비해서 큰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10월부터 적용이 됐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매출에 찍히지 않아서 큰 타격은 없을 수는 있겠지만 분명 해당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한 부분은 빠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주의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해당 기업은 항체 진단 키트 공급 계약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현재 화이자와 머크의 경구치료제가 승인이 났고 상용화에 대한 이슈가 나오게 되면은 분명 진단키트는 힘을 못 쓰는 상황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마이크로디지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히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 내가 코로나와 관련된 테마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 현재 추세는 경구용 치료제 쪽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해당 주식에 대해서 구매를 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신풍제약과 같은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있으므로 직접적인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해외 주식에 화이자와 머크를 투자하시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상 오늘 공시뜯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